안녕하십니까, 헤이오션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 주차 조선 기자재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조선 기자재는 엔진사들 이외에 보냉재 만드는 업체들 위주로 좀 상승을 했었고요. 그래서 우리 이번 사이클의 핵심 엔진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엔진입니다. 한화엔진 최근에 어, 삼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한번 갔었죠. 불과 지난주 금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신고가를 찍고 아, 다시 좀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은 이제 매도세가 많았어요. 그래서 신고가를 찍고 나서 좀 많이 팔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신고가가 나오고 나서 대량 음봉이 나와서 좋은 이제 차트 모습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추세를 뭐 꺼뜨리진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한화엔진 최소 삼 점 오조 원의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고요. 아, 앞단에 조선소에 이제 선박 수주가 늘어나야지 엔진사들도 수주가 늘어날 텐데, 지금 수주가 어, 전년 대비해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어, 엔진사도 여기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수주 공백이 길어지게 되면 시설 투자한 것뿐만 아니라 어, 주가 상승에도 어려움이 겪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수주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습니다. 지금 이미 충분히 수주를 많이 했고요. 또 글로벌리하게 선박 발주가 더 나와줘야지 어, 이 엔진사들의 수주 소식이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일봉, 주봉 다 나쁘진 않아요. 어, 주봉으로는 조금 안 좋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상단에서 추세가 아직 확 꺾이진 않았기 때문에 평단이 낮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들고 갈만하다. 하지만 늘 평단 관리와 어, 수익 관리는 여러분의 몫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번 주에 수주 소식이 있었던 현대 마린엔진 보겠습니다. 음, 이번 주에 백팔십육억 정도 아, 선박 엔진 공급 계약을 한번 했었죠. 이번 주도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은 순매수가 많았습니다. 그에 반해 기관은 신고가를 찍고 나서 이제 매도를 하는 모양입니다. 엔진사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이게 조선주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쯤에는요, 십만 원대였던 미포조선이 지금 이제 십칠만 원, 칠십 퍼센트 오른 거죠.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구천육백 원이었어요, 현대마린엔진. 근데 지금 사만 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삼백 퍼센트 상승했네요.
현대마린엔진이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근데 이거 머릿속에 기억해 두세요. 현대중공업의 엔진 사업부가 전 세계적으로 시, 어, 시장 점유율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한화엔진, 그 다음에 현대마린엔진이에요. 현대마린엔진은 고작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한화엔진은 시장 점유율이 어, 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근데 현대중공업은 이십, 삼십 퍼센트 수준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세가 꺾이진 않았어요. 추세가 꺾인 것도 없고 나쁘지 않은데, 아까 한화엔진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박 발주가 늘어나야 엔진사들의 수주 계약도 늘어난다. 하지만 이번에 오월 구일날 백팔십육억짜리 어, 공시 한번 냈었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에스티엑스 엔진. 에스티엑스 엔진은 뭐 헤이오션에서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았죠. 굳이 에스티엑스 엔진 살 바에는 현대마린엔진 사시라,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외국인과 기관, 어, 많이들 팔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차트도 무너졌을 것 같아요. 예, 차트도 무너졌죠. 추세도 무너졌고, 요것도 그냥 지난주 금요일날, 어, 엔진사들이 동반해서 상승할 때 다시 한번 고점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패대기 쳤죠. 예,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랬던 느낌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에스티엑스 엔진 뭐 방산 모멘텀이 있죠. 한화 시스템이나 다른 방산 업체들 마냥 방산 관련해서 내러티브를 잘 만들면 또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지만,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전환청구권, 신주인수권, 교환청구권 행사, 이 전환주식의 전환청구, 전환사채의 전환청구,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굳이, 어, 싼 가격에 주식들이 올라오는 것들 왜 사줍니까? 그렇게 해서 엔진사들 마무리 지면 좋을 것 같고요. 역대급 실적이 나왔던 한국카본 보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실적이 좋으면 주가도 좋을 거라고 생각들 하세요. 그게 일회성일 경우에는 이제 뉴스가 되면서 하락하게 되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 이번 주에 환매수가 많았고, 그다음 기관들은 매도가 더 많았어요. 이번에 실적이 좋았어요. 한국카본 올해 실적 좋아서 목표가도 더 많이 올렸고, 그래서 지금 적극적으로 사야 된다 이런 얘기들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단 하나입니다. 한국카본이라 동성화인텍의 한계는 엘엔디 운반선의 수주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과 실적 개선이 느껴지지만, 그게 너무 정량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주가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해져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우, 금요일날 그냥 대놓고 이제 쭉 뺐네요. 쭉 뺐다가 이제 막판에 조금 올라왔는데, 아, 만 구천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던 느낌입니다. 예, 만 구천칠백이십 원까지 뺐다가 마지막 종가에 살짝 올라온 느낌이에요. 보겠습니다. 추세가 뭐 확 꺾이지는 않았는데 파는 사람들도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카본 실적 좋았어요. 근데 이렇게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자, 동성화인텍 보겠습니다. 동성화인텍은 한국카본 대비해서 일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좋지 않았습니다. 원래 그러면은 실적이 좋았을 거라고 기대했던 종목이 실적이 좋지 않으면 어, 더 많이 빠지는 법이죠.
동성화인텍은 기관들은 이 주째 매도 중이고 외국인은 사 모았습니다. 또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포지션 어, view가 다를 거예요. 어, 차트는 굉장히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살만한 구간으로 내려오고 있긴 해요. 동성화인텍이 그간별로 상단에서 놀다가 한번 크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살짝 기술적 반등, 다시 하락. 다음 주도 하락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하락을 한다면은 이만 천 원까지 빠질 수 있는 부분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동성화인텍 딱히 뭐 없습니다. 어, 동성화인텍 보유자들 현물 배당 주셨네요. 와우. 배당도 먹고 주가 상승 시세 차익도 누리고 축하드립니다. SK오션플랜트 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이랑 엠알오 동맹 뭐 이런 기사가 이번 주에 나왔었던 것 같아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들이 이 주 동안 순매수를 하고 있어요. 어, 주가 상승이 좀 이뤄지는 느낌입니다. 변곡점이 도착, 도착한 것 같아요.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띄게 보이시죠? 그동안 이십만 주, 십만 주 정도 되던 이 거래량에서 사백만 주로 아주 많이 한 이십 배 정도 튀어 올랐죠. 그리고 나서 다시 감, 거래량이 감소했어요. 이럴 때면은 한번 베팅해줘 좋습니다. 그렇죠. 지금 딱 눌렸을 때 베팅할 만하죠. 그동안 그냥 하부 구조물 만들고 이런 업체가 엠알오 동맹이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시장이 열린 거예요. 새로운 시장이 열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앞에 이제 모든 매물대를 격파하는, 어, 이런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나왔고요. 이러면은 요게 또, 어, 새로운 선이 되는 겁니다. 딱 요 고점, 이, 이, 이 저항점을 맞고 내려왔죠. 맞죠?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쯤 내려와가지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요. 뭐 바로 갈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거는 뉴스, 뉴스에 따라 달라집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화오션이 엠알오 같은 거 수주하면 할수록 이 에스케이오션플랜트도 같이 이득을 볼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뭐가 있습니까? 매각 이슈가 있죠. 한화오션의 엠알오 오션플랜트랑 하죠. 한화오션의 오션플랜트 관심 가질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어 붙이시면은 또 이야기가 됩니다. 또 오션플랜트, 어, 조선 기자재에서는 가장 주목해야 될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엠알오 동맹 한화오션과 이야기가 나온 이후부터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그 사람들이 알던, 어, 종목의 전부였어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우리 마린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 마린솔루션. 이번 주에 좋은 뉴스도 많았어요. 싱가포르의 제이 물류 허브, 수리조선소 top tier 도약 뭐 이런 얘기도 많았는데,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들은 팔았고요. 외국인들도 사고 팔았습니다. 보유율을 계속 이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끌어올린 상황이라서 뭐 외국인들이 많이 이탈했다 볼 수는 없어요. 어, 추세도 나쁘지 않고요. 음, 십육만 오천 원이 오일선인데, 어, 십육만 삼천 원에 마무리 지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 잠깐 내려온 그런 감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현대마린솔루션은 기존의 사업도 잘 해야겠지만 이 십칠만 선을 깨고 이십만 선으로 도약을 하려면 새로운 이야기들이 나와야 돼요. 앞에 S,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이야기할 때 무슨 얘기 드렸죠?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그냥 하부 구조물을 만드는 그냥 그 정도의 생산 업체였는데 MRO 연맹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삼십 퍼센트 상승해버렸죠. 현대마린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한화 시스템 마냥 뭐 엠알오에 들어가는 방산 장비를 만든다든지 뭐, 뭐 이렇게 방산을 묻혀가지고 나오면은 주가 상승의 여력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현대힘스 보겠습니다. 현대힘스는 전형적인 작은 손들의 작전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번 상한가 만들어 놓고 이제 고점 찍어 놓고 관리하는 느낌이에요. 어, 아직 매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뭐 확정되진 않았고 또 시가총액이 너무 높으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싫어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또 주가가 내려가길 바랄 거고요. 지금 사실 다음 주에 상승을 할 만합니다. 조금씩 매수를 해야 될 포인트에 내려오고 있기는 있는데 당장 다음 주에 상승을 할지 아니면 조금 더 하락을 할지 어, 그거는 뉴스가 뭐가 나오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선도 코앞이고 다 정치 테마주에 돈이 몰려 있는데 조선 기자재 뭐 매각 테마주라고 해가지고 현대힘스에 돈이 몰리겠습니까? 안 몰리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힘스 매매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조막손들, 어, 이 현대힘스를 드라이빙하는 세력들 입장에서는 시장에서 힘을 못 받는데 굳이 돈 들여가지고 뉴스 띄우고 혼자, 어, 쇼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오월 삼 주차 조선 기자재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